Sexy girls, it's going down. 나는 말은 짜릿해. 앞뒤로도 make a move. 내가 볼 땐 아닌데 자기들만 so cool. 상남이 사이인다 너해. 괜찮은 건 믿고 왜 자꾸 돌아가려 해. 답답해 I cannot fly. 서두르지 마, no worries. Anyway, anyway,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. 정답은 없어 원하니 그렇게 내가 내려가지 마. 그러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 없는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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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바라만 봐도 like teddy bear, ooh, teddy bear, ooh, teddy bear, ooh, yeah. Teddy bear. 모두를 확실히 해. 걱정이 아니면 참겨 고민해 고민해. 질투일지도 몰라. 잘하고 있는 건 난 so keep it down. 네가 원하는 건 뭘까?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 없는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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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바라만 봐도 like teddy bear, ooh, teddy bear, ooh, teddy bear, ooh, yeah. Teddy bear.
카메라 어떻게 맞춰야 되나?
네, 저희 멤버가 신발끈이 풀려서 잠깐만 쉬는 타임으로 팀 홍보와 홍보를 진행하자면 저희는 댄스팀 투유라는 팀이고요. 각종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어요. 또 다음 주 토요일에도 홍대에서 버스킹을 진행할 예정이라서요. 시간 되시는 분들은 와주시면 좋겠고 이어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 저희가 또 동작 댄싱 페스티벌 축하 기념으로 이제 또 사전 버스킹을 진행을 했으니까 좋은 밤 되시라고, 완벽한 밤 되시라고 르세라핌의 Perfect Night이라는 곡 보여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세요.